을목 할게요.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해 주세요. 갑목 중에. 인원이 많이 없으니까 이럴 때는 질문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을목한테는 겁재죠. 그리고 얘는 정재죠. 제 겁재운에는 그러면 을목일간이 왔다. 그럼 뭐라 그래요? 돈 조심하세요. 뭐 투자, 현금성 투자, 주식 이런 거 절대 하면 안 되는 운이기도 해요. 주식, 펀드, 코인 다. 겁재운에는 현금성 재물에 대한 투자는 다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하면 안 돼요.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제가 그거만큼은 다 뜯어 말렸어요. 갑목도 마찬가지고. 갑목도 비견운에도 마찬가지예요. 현금성 투자는 다 안 좋아요. 그래서 하시면 안 되고, 대신 이제 취업 되겠죠. 그죠? 이제 막 취업하는 친구들은 될 거예요. 그리고 낮은 감투에서 승진이 될 거예요. 하지만 겁재가 위에 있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될까요? 정재가 오긴 했는데 갑목이 겁재예요. 경쟁률이 엄청 세겠죠. 네. 그래서 너무 치열할 것 같은 데는 경쟁률이 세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안정적인 곳에 하면 그래도 취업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겁재운에 해줄 수 있는 얘기들을 다 해주면 되고, 뭐 정재운이 그나마 있기 때문에 승진도 낮은 감투에서 가능하고 취업도 가능하고 그냥 무탈해요. 투자만 안 하면 돼요. 을목은 올해 돈 관련된 것만 막 벌리지 않으면 돼요. 사실 올해 큰 흐름은. 근데 이제 을목도 을미일주는 올해 공망 걸려요. 예, 을미일주는 단 공망이 걸리거든요. 을미일주는 취업 된다고 하면 안 되겠죠. 그죠? 그리고 돈 이런 거 하면 더 분탈이 더 활발하겠죠. 그래서 그런 거 좀 짚어주시면 돼요. 을미일주는. 을목일간 이거 입묘돼서 편관이죠. 편관이고 정인이고, 그죠? 모친. 그러면 인성 정인이 입묘되니까 문서운이 안 좋은 게 아닌가요? 라는 생각할 수 있잖아요. 문서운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정인이 입묘되면 상관이 있을까요?
상관이 없어요. 네. 왜인 줄 아세요? 추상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입묘가 되는 해에는 부동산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냥 사시면 돼요. 그리고 합격 이런 것도 괜찮아요. 괜찮거든요. 그래서 입묘되는 거랑 그건 상관이 없고, 편관 입묘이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을목일간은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생각만큼 안 되실 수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